제발 우리 에밀리를 살려주세요. 우리 아기가 아직 저 안에 있어요.
한밤중에 울리는 사이렌 소리와 함께 제 비명이 겨울하늘을 찢었어요. 매섭게 추운 일월의 보스턴, 저는 맨발로 눈 쌓인 마당에 서서 불타오르는 우리 집을 바라보고 있었죠. 이 층 에밀리의 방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제 다리는 후들거렸고 심장은 터질 것만 같았어요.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저녁이었어요. 저는 에밀리를 재워놓고 일 층 서재에서 건축 설계도를 검토하고 있었죠. 보스턴의 겨울은 유독 추웠고 난방기는 평소보다 더 세게 돌아가고 있었어요. 창 밖으로 눈이 조용히 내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상한 타는 냄새가 났어요. 이상하다. 냄새의 출처를 찾아 위층으로 올라가려는 순간 천장에서 퍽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리고 곧이어 에밀리 방 쪽에서 쾅 하는 폭발음이 났죠. 순식간에 검은 연기가 복도를 가득 메웠어요. 에밀리, 에밀리야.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자욱한 연기를 뚫고 에밀리 방으로 달려갔지만 문 손잡이는 이미 뜨거워져 있었어요. 손바닥에 화상을 입었지만 그런 건 신경 쓸 겨를도 없었죠. 문을 열려고 했지만 너무 뜨거워서 접근조차 할 수 없었어요. 엄마야. 엄마. 희미하게 들리는 에밀리의 울음소리에 제 심장이 멎는 것만 같았어요. 여섯 살 제 딸이, 제가 그렇게 사랑하는 우리 에밀리가 저 불 속에 갇혀 있었어요. 일일구에 전화를 걸고 이웃들이 달려왔지만 시간은 너무나 더디게 흘렀어요. 소방차 사이렌 소리가 들리기 시작할 때쯤 에밀리의 울음소리는 이미 들리지 않았죠. 그때의 공포와 절망감은 지금도 생각하면 온몸이 떨려요. 소방관들이 도착하고 구조 작업이 시작됐어요. 저는 그저 맨발로 눈 위에 서서 입술을 깨물며 기도하는 것밖에 할 수 없었죠. 나중에 알고 보니 화재의 원인은 천장 속 난방 덕트의 과열이었어요. 오래된 집의 낡은 배선과 강력한 난방기의 조합이 이런 비극을 만들어낸 거죠. 다행히 에밀리는 구조됐어요. 연기 흡입으로 의식을 잃은 상태였지만 살아있었어요. 하지만 그날의 기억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상처로 남았죠. 특히 에밀리는 그 후로 악몽에 시달렸고 난방기가 돌아가는 소리만 들어도 공포에 떨었어요. 병원에서 에밀리의 회복을 지켜보면서 저는 끊임없이 같은 생각을 했어요. 왜 이렇게 위험한 난방 시스템을 계속 써야 하지? 우리 아이를 따뜻하게 해주면서도 안전한 방법은 없을까? 그때는 몰랐어요. 제 인생을 바꿀 답이 곧 찾아올 거라는 걸. 그것도 아주 뜻밖의 방식으로. 에밀리가 입원한 소아병동의 창문으로 겨울 햇살이 비치고 있었어요. 창가에 놓인 작은 화분의 잎사귀가 살랑거리는 걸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죠. 벌써 입원한 지 이 주째였어요. 엄마, 이거 봐요. 재미있어요. 침대에 누워있던 에밀리가 들고 있던 태블릿을 저를 향해 돌렸어요. 화면 속에는 낯선 드라마가 재생되고 있었죠. 자막이 영어였지만 배우들은 한국어로 대화하고 있었어요. 이게 뭐니, 에밀리? 간호사 언니가 알려준 한국 드라마예요.
겨울의 온기라고. 화면 속에서는 할머니와 손녀가 낮은 상 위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특이한 건 그들이 바닥에 앉아 있다는 거였죠. 그것도 한겨울인데 말이에요. 춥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상하게도 배우들의 표정이 무척 편안해 보였어요. 드라마 속 할머니가 손녀의 발을 만지며 말했죠. 우리 집 온돌방이 따뜻하니 좋지? 온돌. 처음 듣는 단어였어요. 궁금해진 저는 간호사에게 물어보았죠. 그녀는 한국계 미국인이었어요. 아, 온돌은 한국의 전통 난방 시스템이에요. 바닥 전체를 따뜻하게 데우는 방식이죠. 제 할머니 집에도 있었는데 정말 좋았어요. 특히 겨울에 바닥에 누워있으면 마치 따뜻한 품 안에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 한켠이 울리는 것 같았어요. 따뜻한 품. 그게 제가 에밀리에게 주고 싶었던 거였어요. 안전하면서도 포근한 따뜻함. 건축 디자이너인 저는 그날 밤 병원 로비에 컴퓨터로 온돌에 대해 검색하기 시작했어요. 놀라운 사실들이 하나둘 눈앞에 펼쳐졌죠. 온돌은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니었어요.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진 과학이자 삶의 방식이었던 거예요. 이게 가능할까? 연구하면 할수록 온돌의 매력에 빠져들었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안전성이었죠. 화재의 위험이 거의 없다는 점, 그리고 불이 나더라도 연기가 위로 안 올라가는 구조라는 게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다음날 아침 에밀리의 담당 의사가 회진을 왔을 때였어요. 선생님, 혹시 이런 난방 시스템을 도입하면 환자들한테 도움이 될까요? 제가 찾은 자료들을 보여드렸더니 의사 선생님도 관심을 보이시더라고요. 실제로 한국의 병원들은 대부분 온돌 시스템을 사용한다고 하네요. 환자들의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그날 저녁, 에밀리의 병실 창 밖으로 다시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번엔 두렵지 않았어요. 제 마음속에는 새로운 희망이 자라나고 있었거든요. 퇴원하고 돌아갈 집을 어떻게 고쳐야 할지 밤새 도면을 그리고 또 그렸어요. 한국의 건축 자료들을 찾아보면서 현대식 온돌 시스템의 설계도를 만들었죠. 이제 우리 가족에게 필요한 건 단순한 집수리가 아니었어요. 완전히 새로운 시작이 필요했죠. 그런데 이 결정이 우리 동네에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지 그때는 상상도 못했어요. 미쳤어요. 집 전체 바닥을 다 뜯어낸다고요? 주민회의장에서 메리온 부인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울렸어요. 저희 동네는 백 년이 넘은 빅토리안 스타일 주택들이 늘어선 보스턴의 유서 깊은 주거단지였거든요. 그동안 단 한 번도 큰 변화 없이 전통을 지켜왔죠. 이건 우리 동네 전체의 문제예요. 당신 하나의 무모한 실험 때문에 우리 모두의 집값이 떨어질 수 있다고요.
피터슨 씨가 부동산 시세 자료를 들고 나왔어요. 제 옆자리에 앉아있던 에밀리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 딸아이의 작은 손이 떨리는 게 느껴졌죠. 화재 이후로 우리 집에서 지내지 못하고 친척 집에 머물고 있는 동안 에밀리의 악몽은 점점 심해져만 갔어요. 이해해주세요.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 에밀리가 얼마나 고통받고 있는지. 기존 난방 시스템으로는 도저히. 그럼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면 되잖아요. 누군가 소리쳤어요. 그 순간 에밀리가 일어섰어요. 평소엔 말이 없던 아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죠. 저는 우리 집이 좋아요. 제 방도 정원의 그네도 다 좋아요. 근데 밤마다 너무 무서워요. 불이 날까봐. 제가. 에밀리의 목소리가 흐려졌어요. 회의장이 순간 조용해졌죠. 그때 뒷자리에서 조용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사라의 말을 한번 들어보는 게 어떨까요? 킴 할머니였어요. 우리 동네에서 제일 연세가 많으신 분이었죠. 삼십 년 전 한국에서 이민 오신 분이라는 것만 알고 있었는데 제가 어렸을 때 살던 한국 집에는 온돌이 있었어요. 그게 얼마나 좋았는지 지금도 그리워요. 우리 동네가 백 년 동안 지켜온 게 전통이라면 온돌은 천 년을 이어온 지혜예요. 할머니의 말씀에 회의장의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제야 사람들이 제가 준비한 자료들을 진지하게 보기 시작했죠. 하지만 공사 과정이 걱정돼요. 옆집의 앤더슨 부인이 말했어요. 소음은 얼마나 심할지, 먼지는 또 얼마나. 그래서 준비했어요. 제가 도면을 펼쳐 보였죠. 공사는 단계별로 진행하고 방음벽도 설치할 거예요. 먼지 차단막도 이중으로 설치하고요. 무엇보다 이웃분들 생활에 최소한의 영향만 미치도록. 그렇게 세 시간의 경론 끝에 마침내 조건부 승인을 받았어요. 첫 달은 시험기간. 문제가 생기면 즉시 공사를 중단하기로 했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에밀리가 물었어요. 엄마, 우리 이제 진짜 따뜻한 바닥에서 잘 수 있어요? 그래, 에밀리. 이제 곧. 차 앞 유리창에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번엔 제 마음이 춥지 않았어요. 드디어 에밀리에게 진정한 의미의 따뜻한 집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으니까요. 그런데 그때는 몰랐어요. 이 작은 시도가 우리 동네 전체를 바꿔놓게 될 거라는 걸. 그리고 그 변화가 생각보다 훨씬 더 빨리 찾아올 거라는 것도. 공사가 시작된 지 이틀째 되던 날이었어요. 창밖으로 매서운 칼바람이 불고 있었죠. 철거 작업이 한창인 우리 집 거실에서 공사 현장을 지켜보고 있는데 현관문을 누군가가 급하게 두드렸어요. 엄마, 앤더슨 가족이 큰일 났대요.
에밀리가 놀란 목소리로 달려왔어요. 옆집 앤더슨네 보일러가 완전히 고장났다는 거였어요. 더 큰 문제는 한파 때문에 수리기사가 최소 이틀은 걸린다는 거였죠. 거실 바닥은 철거 중이었지만 에밀리 방은 이미 온돌 공사가 끝난 상태였어요. 잠시 고민하다가 앤더슨네 가족을 우리 집으로 초대했죠. 세 살배기 쌍둥이를 데리고 있는 그들을 추운 집에 둘 순 없었으니까요. 망설이면서도 우리 집으로 온 리사 앤더슨은 신발을 벗으라는 말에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요. 하지만 에밀리 방 문을 열자마자 그녀의 표정이 달라졌어요. 어, 이게 뭐죠? 따뜻한데? 바닥에 조심스럽게 발을 디딘 리사의 눈이 커졌어요. 쌍둥이들은 더 솔직했죠. 바로 바닥에 배를 대고 뒹굴기 시작했으니까요. 마치 엄마 품속에 있는 것 같아요. 리사가 맨발로 서서 중얼거렸어요. 그날 밤 앤더슨 가족은 에밀리 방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됐어요. 다음날 아침 리사가 제게 놀라운 말을 들려줬죠. 사라, 믿기 힘들겠지만 애들이 태어난 이후 처음으로 한숨도 안 깨고 잤어요. 보통은 추워서 자주 깨는데 이건 정말 마법 같아요. 그 소식은 삽시간에 동네에 퍼졌어요. 주민회의에서 가장 격렬하게 반대했던 메리온 부인이 직접 찾아왔죠. 처음엔 공사 소음에 대해 항의하러 온 줄 알았는데 혹시 저도 바닥 좀 만져볼 수 있을까요? 그렇게 시작된 변화는 눈덩이처럼 커져갔어요. 매일 누군가가 구경을 왔고 공사 과정을 지켜보며 질문을 쏟아냈죠. 특히 킴 할머니는 매일 오셔서 공사 과정을 꼼꼼히 확인하셨어요. 할머니가 어느 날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게 바로 우리 조상들의 지혜예요. 불은 아래서 피우지만 온기는 위로 올라가고 연기는 옆으로 빠져나가게 만든 거죠. 수천 년 동안 우리 선조들이 완성시킨 과학이에요. 한파는 계속됐지만 우리 동네의 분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따뜻했어요. 공사 현장을 구경 오는 이웃들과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게 됐고 서로의 삶에 대해 더 깊이 알게 됐죠. 며칠 뒤면 공사가 완전히 끝나요. 에밀리는 이제 악몽을 꾸지 않아요. 오히려 매일 밤바닥에 이불을 깔고 눕는 걸 좋아하게 됐죠. 어제는 메리온 부인이 주민회의를 소집했어요. 이번엔 전혀 다른 안건이었죠. 우리도 사라네처럼 온돌을 설치하는 게 어떨까요? 물론 단계적으로 천천히 진행하면서. 창 밖엔 여전히 눈이 내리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이 차가운 겨울이 두렵지 않아요. 오히려 기대가 돼요. 우리 동네가 앞으로 얼마나 더 따뜻해질지, 그리고 이 따뜻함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변화시킬지. 그리고 어느덧 보스턴 역사상 최악의 한파가 찾아온 건 일월 말이었어요. 영하 이십 도를 밑도는 극한의 추위 속에서 일어난 대규모 정전 사태는 우리 동네를 혼란에 빠뜨렸죠. 그날 밤 저는 에밀리와 함께 온돌방에서 책을 읽고 있었어요. 창밖으로 눈보라가 휘몰아치더니 갑자기 온 동네가 깜깜해졌어요.
비상전력으로 바뀌었지만 기존 난방 시스템은 완전히 멈춰버렸죠. 엄마, 메리온 할머니는 어떡하죠? 에밀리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어요. 메리온 할머니는 최근에 수술을 받으셔서 체온 유지가 무엇보다 중요한 상황이었거든요. 전기 난방에 의존하고 계신 할머니 댁이 걱정됐어요. 서둘러 할머니 댁으로 달려갔죠. 현관문을 열자마자 실내의 한기가 느껴졌어요. 이미 실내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고 있었죠. 할머니는 담요를 몇 겹이나 둘러쓰고 계셨지만 계속 떨고 계셨어요. 저희 집으로 가요. 우리 집 온돌방은 아직 따뜻해요. 처음엔 고개를 저으시던 할머니도 추위가 점점 심해지자 결국 저희 집으로 오시기로 했어요. 그리고 그날 밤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이웃집 앤더슨네 쌍둥이들이 열이 나기 시작했대요. 응급실에 가고 싶어도 도로가 얼어붙어 차가 못 나가는 상황이었죠. 리사가 울면서 전화를 했어요. 그렇게 한 명, 두 명. 결국 우리 집 온돌방은 임시대피소가 됐어요. 놀라운 건 전기가 끊긴 지 팔 시간이 지나도록 온돌방의 온기가 그대로 유지됐다는 거예요. 축열 효과 덕분이었죠. 방 한가운데 이불을 깔고 모두가 둘러앉아 밤을 지새웠어요. 메리온 할머니, 앤더슨네 가족, 킴 할머니까지. 마치 오래전 시골 할머니 댁에 모여있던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그날 밤 우리는 처음으로 진짜 이웃이 됐어요. 킴 할머니가 들려주신 한국의 옛날 이야기를 들으며 메리온 할머니는 보스턴의 겨울 이야기를 들려주셨죠. 앤더슨네 쌍둥이들은 온돌방의 따뜻한 기운 덕분에 열이 금세 내렸어요. 다음날 아침 전기가 다시 들어왔을 때 모두가 놀라운 경험을 했다고 입을 모았어요. 메리온 할머니는 수술 후 처음으로 통증 없이 잠을 잘 수 있었대요. 바닥의 온기가 무릎 관절의 통증을 가라앉혔다고 하시면서 연신 감탄하셨죠. 그 사건 이후로 우리 동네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더 이상 온돌을 단순한 난방 시스템으로 보지 않게 된 거죠. 이건 위기 상황에서 서로를 보호해줄 수 있는 안전망이었어요. 무엇보다 이웃과 이웃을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따뜻한 매개체가 된 거예요. 며칠 뒤 메리온 할머니네 집에서 주민회의가 열렸어요. 이번엔 전혀 다른 분위기였죠. 우리 동네를 안전마을로 만들어요. 모든 집에 온돌을 설치하면 어떨까요? 할머니의 제안에 모두가 박수를 쳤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킴 할머니가 일어나 말씀하셨죠. 제가 한국에서 가져온 온돌 도면이 있어요. 제 고향 집의 도면이에요. 현대식으로 재해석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우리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어요. 단순히 난방 시스템을 바꾸는 게 아니라 우리 동네 전체를 하나의 따뜻한 공동체로 만드는 작업이었죠. 우리 집 온돌 설치 이후로 예상치 못한 변화들이 일어났어요. 처음엔 정말 사소한 것들이었죠. 피터슨 씨가 출장을 가면서 아내분이 우리 집에 자주 오시게 됐어요. 류마티스로 고생하시는데 남편 없이 혼자 지내시는 게 걱정돼서 저녁마다 초대했거든요. 온돌방에 앉아있으면 통증이 한결 나아진다면서 이제는 진통제 없이도 편히 주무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재미있는 일이 생겼어요. 피터슨 부인이 손재주가 좋으셔서 뜨개질을 자주 하시는데 어느 날부터 바닥에 앉아서 뜨개질을 하기 시작하신 거예요. 바닥이 따뜻하니까 허리도 안 아프고 이렇게 앉아서 하니까 더 편해요. 우리 할머니도 항상 이렇게 바닥에 앉아서 뜨개질 하셨는데 그러더니 이제는 동네 뜨개질 모임이 우리 집 온돌방에서 열리게 됐어요. 매주 화요일 저녁이면 다섯 명의 이웃 아주머니들이 모여서 뜨개질도 하고 수다도 떨고 처음엔 낯설어 하시던 분들도 이제는 신발 벗고 바닥에 앉는 게 자연스러워지셨죠. 앤더슨네 쌍둥이들은 또 다른 변화를 가져왔어요. 아이들이 바닥에서 뒹굴며 놀기 시작하면서 동네 아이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한 거예요. 특히 숙제할 때 다들 우리 집으로 모여들더라고요. 엄마, 여기서 공부하면 집중이 더 잘 돼요. 바닥이 따뜻해서 그런가. 에밀리가 그러더니 이제는 친구들이랑 바닥에 이불 깔고 누워서 책 읽는 걸 제일 좋아해요. 전에는 소파에만 앉아 있었는데 요즘은 온방이 아이들의 놀이터가 됐죠. 메리온 할머니네 고양이도 변했어요. 원래는 사람 무릎에만 앉아있던 녀석인데 우리 집에 오면 바닥에 배를 대고 누워서 몇 시간이고 꿈쩍도 안 해요. 할머니가 농담처럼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 미미가 한국 고양이가 된 것 같아요. 이러다 김치도 먹게 될 것 같네. 킴 할머니는 요즘 한국식 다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앉은 자세부터 차 마시는 법까지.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제는 다들 자연스럽게 무릎을 꿇고 앉아 차를 마시게 됐어요. 무엇보다 큰 변화는 밤에 찾아왔어요. 한밤중에 불면증으로 고생하던 옆집 제시카가 문자를 보내왔어요. 혹시 지금 온돌방에서 좀 쉬다 가도 될까요? 잠이 안 와서. 그 후로 제시카는 불면증 약을 끊었대요. 가끔 잠이 안 올 때면 우리 집 온돌방에 와서 잠깐 누웠다 가는데 그러면 신기하게도 금방 잠이 온다면서. 그리고 정말 뜻밖의 일도 있었어요. 동네 부동산 중개인인 톰이 우리 집을 보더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거 집값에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요. 요즘 젊은 부부들이 이런 스타일을 찾거든요. 특히 아이 키우는 집들이. 실제로 얼마 전에 이사온 젊은 부부는 온돌이 있다는 이유로 우리 동네를 선택했대요. 아기가 기어다닐 때 차가운 바닥이 걱정됐다면서요. 봄이 오고 있어요. 창밖에 눈은 녹기 시작했지만 우리 동네의 따뜻함은 계속되고 있죠. 지난 겨울의 일을 돌아보면 마치 꿈만 같아요. 이제 우리 동네 열 채 중 여섯 채가 온돌 시스템을 도입했어요. 메리온 부인의 집이 두 번째였고 그 다음은 앤더슨네였죠. 놀라운 건 집마다 온돌을 자기 방식대로 재해석했다는 거예요. 피터슨 씨는 정원 온실까지 온돌을 확장했어요. 겨울에도 채소를 기를 수 있게 됐다며 자랑하시더라고요.
킴 할머니는 거실에 좌식 공간을 만들어서 이웃들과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걸 즐기세요. 할머니 댁은 이제 우리 동네의 사랑방이 됐죠. 에밀리도 많이 달라졌어요. 이제는 불 때문에 무서워하지 않아요. 오히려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해서 바닥에 누워 책도 읽고 영화도 보곤 해요. 얼마 전엔 학교 과학 숙제로 온돌의 원리를 설명하는 발표를 했대요. 선생님이 무척 감동하셨다나 봐요. 가장 큰 변화는 우리 이웃들의 관계예요. 예전에는 그저 인사만 나누던 사이였는데 이제는 서로의 집을 자주 오가며 대화를 나눠요. 특히 추운 날이면 누군가의 온돌방에 모여 담소를 나누는 게 자연스러워졌죠. 저는 요즘 다른 지역 건축주들의 문의를 받고 있어요. 우리 동네 이야기가 입소문을 타면서 온돌의 장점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다들 처음엔 의아해하다가도 직접 체험해보면 놀라워하세요. 지난주에는 지역 신문에서 취재를 왔어요. 기자님이 물었죠. 왜 이렇게 오래된 난방 방식을 선택했냐고. 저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때로는 가장 오래된 것이 가장 새로울 수 있어요. 온돌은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니에요. 이건 수천 년간 이어져 온 지혜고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따뜻한 기술이에요. 우리가 잃어버렸던 무언가를 다시 찾은 것 같아요. 불의 위험으로부터의 안전함, 그리고 이웃과 함께 나누는 따뜻함까지도요. 여러분의 집은 따뜻한가요? 단순히 온도가 높다는 게 아니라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공간인가요? 오늘 우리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영감이 되었길 바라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또는 전통적인 방식으로 현대의 문제를 해결한 사례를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해외 소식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